컬러를 좀 밝은 컬러를 쓰시는 게 훨씬 더 화사해 보이시고 본인이 더 예뻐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좀 밝은 컬러, 오케이? 밝은 컬러. 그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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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말이 말, 말, 말이 되냐고요? 이게 지금. 여긴 썸네일. 백육십일에 오십 킬로그램 스물세 살입니다. 바뀐 스타일 평가를 부탁한다고. 일단은 바뀌기 전의 모습인데, 아, 약간 좀 이제 머리 두피를 딱 만지면서 찡긋 이렇게 웃어주고 있는, 일단 검정 양말에 화이트의 발등이 뚫려있는 저런 신발을 신는 거는 좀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거 안에 원피스는 좀 세탁기 잘못 돌리면 약간 좀 색깔이 좀 변하잖아요. 요런 느낌. 이거 발목이 부러졌나요? 아니, 아, 옆에 꽃이 다 죽었네. 이거 물을 좀 줘야겠어요. 이것도 셔츠가 좀 아쉽네. 아, 이게 여성분들이 요런 이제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멜빵 치마인데 저렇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거 입으면 잘못 입으면 진짜 뭔가 더 뚱뚱해 보이거나 일자 통처럼 보이거든요. 완전 크레파스 통처럼, 그죠? 막 무난하게 입는 느낌인데, 아, 이 신발이 이게 크로와상 같아. 발가락이. 얼굴이 크신 게 아닌데 스타일링이나 전체적인 이런 걸 봤을 때는 좀 얼굴이 좀 커 보이게 스타일링하고 계셔서 좀 뭔가 아쉬운 감이 드는 스타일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이고, 이런 가디건을 이렇게 입어버리면 다리가 굉장히 짧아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 접을 거면 왜 이걸 삽니까? 팔이 짧은 거 샀어야지. 야, 여기 카디건에도 단추가 있고 치마에도 단추가 있고, 뭐 단추쟁이네요. 야, 어떤 스타일링을 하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 아, 이것도 보면은 슬랙스에 셔츠에 니트까지 괜찮았는데 위에 입은 지금 트렌치코트가 너무 부해 보이잖아요. 이거 봐, 신발이 아니 발이 너무 크로와상 같잖아. 오버핏 블레이저에다 이런 치마는 괜찮은데 차라리 밑에 검정으로 주는 것보다는 그냥 흰 양말에 그냥 컨버스나 좀 단화 이런 것들, 뭐 반스도 괜찮고 믹스 매치가 조금 아쉽네요. 여기서부터 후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전까지 봤을 때는 느낌이 좀 갈팡질팡하는, 그냥 처음 옷에 좀 관심은 많은데 어떻게 입을지 모르는 스타일링이었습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what the fuck that. 어, 바로 괜찮아지는데? 앞전에는 위아래 타이트한 거 입어서 얼굴 막 커 보이고 다 부하게 입어서 몸이 되게 부해 보였는데 지금 바뀌고 나서는 굉장히 지금 핏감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죠? 비율도 훨씬 좋아 보이고요. 또 전체적인 all black에다가 머플러 포인트를 주셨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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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일단 크로와상 발이 없어지니까 훨씬 더 나쁘지도 않은 것 같고, 저는 이제 이걸 보면 린넨 소재의 셋업에다가 이렇게 입었는데 전체적인 코디, 전체적인 무드를 좀 알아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도 좋은데 화이트, 화이트 top에 화이트 슈즈였으면 좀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근데 굉장히 괜찮아졌네. 자신감을 좀 얻었네. 전보다는 실루엣도 실루엣이지만은 예전에 같은 경우는 막 블랙을 너무 깔고 블랙에 포인트를 주더라도 좀 애매한 포인트를 많이 주셨었는데 지금은 정확하게 어디에 포인트를 줘야 될지를 좀 찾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보면 이제 all black에다가 여기 밑에 치마에만 포인트를 주신 거거든요. 아, 요런 느낌.
살짝 좀 아쉽네. bulky한 핏의 청바지에다가 위에 또 같은 비슷한 컬러의 반팔티 위에다가 top 나시 위에다 입어주셨고, 전체적으로 블랙을 많이 쓰시거든요. 개인적으로 청색에 블랙이 오는 것도 예쁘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검정의 청보다는 좀 화이트 청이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 뭐 개인적으로 자꾸 내 얘긴데 어, 머리를 좀 묶어 올리시는 스타일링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헤어스타일에 따라 또 코디의 무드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좀 헤어스타일링도 좀 신경 많이 쓰시면 좋지 않을까. 아, 요런 느낌. 이것도 화이트 부츠를 신으셨네요. 이 드래곤볼. 이 가방이랑 스트랩이랑 또 맞춰주셨는데 어두운 컬러를 많이 쓰시면서 밝은 컬러 포인트를 주시는데 좀 밝은 컬러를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너무 어두운 컬러를 많이 써서, 아, 이거 봐봐. 전체적으로 옷의 아이템들이 퀄리티가 좀 올라갔어요. 그 소재를 쓰더라도 그 컬러에 포인트를 주더라도 예전보다 확실히 핏감이라든지 실루엣이 딱 떨어지는 라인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죠. 아, 요런 거 약간 좀 소프트한 느낌, 미니멀한 느낌도 잘 어울리시는 것 같기는 한데 좀 더 세게 가도 될 것 같아요. 뭐 가죽 소재라든지 어, 소재가 좀 더 확 드러나는 소재들의 어떤 옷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컬러를 좀 밝은 컬러를 쓰시는 게 훨씬 더 화사해 보이시고 뭐 본인이 더 예뻐지는 것 같은 느낌 든단 말이에요. 좀 밝은 컬러, 오케이? 밝은 컬러. tone up을 했으면 좋겠어요. 스타일링 하실 때. 가장 최근 이거 봐봐. 옛날이랑 다르잖아요. 블레이저에다가 tone on tone 느낌으로 와이드 청바지 입어주고 흰 양말에 포스. 아, 이거 봐봐. 예전에 그 크로아상 신발 때는 전체적으로 내가 이걸 입었을 때 밸런스가 안 맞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오버핏 블레이저에다가 밑에도 같이 와이드로 가져가면서 흰색 운동화로 포인트. 이게 딱 기본적인 거거든요, 사실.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걸로 포인트를 주면서 black and white 느낌이 나게 입어줬잖아요. 아, 요거 봐봐. 가장 최근에 들어서 밝은 컬러 많이 쓰시는군요. 지금 보면 아이보리 자켓에다가 안에 흰 티 입어주고 흰색 와이드 팬츠에다가 핑크 컨버스에다가 핑크 백. 이제는 이 친구도 아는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컬러 포인트를 주는 거, all black에다가 포인트를 다른 컬러 하나씩 주는 거를 이렇게 코디를 해보다가 나중에는 밝은 컬러 베이스에 어두운 컬러 포인트를 주는 거를 또 해보면 재밌거든요. 어, 이거 봐봐. 이런 같은 핑크 포인트, 이 백이랑 슈즈랑 같은 핑크 컬러 포인트를 컬러 매치를 해본 다음에 또 어두운 어두운 컬러에 또 피, 포인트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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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응용하는 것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아우, 얼마나 좋아요. 본인이 원하던 그런 시크한 어떤 오버핏 셔츠인데 단추 풀어주고요. 밑에 살짝 하이 웨이스트 느낌 나게 일자 스트레이트로 딱 떨어지는 세미 와이드 팬츠에다가 핑크 포인트. 아, 너무 좋은데? 예전에 본인이 입고 싶었던 스타일링을 그대로 지속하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제 좀 브랜드 name value가 있는 데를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좀 더 이제는 더 과감한 뭐 패턴 플레이라든지 더 이렇게 막 표현 막 했으면 좋겠어요. 야, 근데 같은 사람 맞냐? 이런 걸 신다가 여기도 여기도 놀라운데 이런 느낌이 나오잖아. 이 맞아요? 말이 말, 말, 말이 되냐고요? 이게 지금 여긴 썸네일.
제가 장담하는데 관심을 없던 분이 옷에 관심 갖기 시작하잖아요. 내가 꾸미는 거에 관심 갖는 순간 무한대입니다. 계속 관심이 가요. 처음부터 옷을 잘 입는 사람은 단언컨대 한 명도 없습니다. 진짜 너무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요. Good!